안녕하세요. 오늘도 반갑습니다. 아, 오늘은 나무는 자신을 위해 그늘을 만들지 않는다 중에서 아름다운 사랑의 시작 읽어드릴게요. 천구백팔십칠 년 소더비 경매에서 빈센트 반 고흐의 붓꽃이 오천삼백구십만 달러, 약 육백삼십오억 원에 팔렸다. 그리고 그가 죽은 지 백 년이 된 천구백구십 년에는 의사 가셰의 초상이 팔천이백오십만 달러, 약 구백칠십이억 원에 팔려 세계 그림 경매 사상 최고가를 기록했다. 와, 대단합니다. 그러나 정작 고흐는 자신의 생애 중에 단 한 점의 그림밖에 팔지 못했다. 아, 천팔백구십 년 삼월 브뤼셀의 이십 인전에 출품한 붉은 포도밭이 사백 프랑, 약 육만 원에 팔린 것이 전부였다. 아, 안타깝네요. 천재 화가이면서도 면도날로 자신의 귀를 자른 빈센트 반 고흐. 그는 수많은 정신발작 끝에 결국 권총 자살로 생을 마감한다. 고흐는 불우한 생을 살았다. 평생 가난 속에 허덕였고 유전적 요인으로 정신발작 증세를 가지고 있었다. 게다가 못생겼고 아주 괴팍한 성격을 가지고 있었다. 여자에게 인기가 있을 리 없었다. 프랑스의 한 기자는 고흐를 자살로 이끈 많은 이유 중에 가장 중요한 이유로 사랑의 부재를 꼽았다. 그는 평생 동안 네 명의 여자를 사랑했지만 그들 모두에게 실연을 당했다. 그의 인생이 매우 불행했던 것은 사실이지만 사랑하는 사람이 단 한 명이라도 그의 옆을 지켜주었더라면 그는 자살하지 않았을 것이라고 그 기자는 썼다. 천팔백팔십 년 스물일곱 살의 고흐는 과부이자 네 살배기 애엄마인 사촌 키보스에게 사랑에 빠졌다. 사람들은 그런 그를 부도덕하다고 비난했다. 하지만 그는 개의치 않았다. 그가 하루는 자신이 너무도 사랑하는 키보스를 만나기 위해 그녀의 집으로 찾아갔다.
키보스의 아버지인 스트리커 목사는 그에게 불같이 화를 냈다. 고흐는 스트리커 목사에게 제발 단 몇 분만이라도 그녀의 얼굴을 볼 수 있게 해달라고 사정했다. 자신의 진실한 사랑을 증명할 기회를 허락해달라고 간절하게 애원했다. 하지만 스트리커 목사는 그의 애원을 거절했다. 그러자 그는 타오르는 촛불 위에 손을 올렸다. 곧 촛불에 살이 타는 냄새가 진동했다. 그런데도 그는 촛불 위에 손을 올려놓은 채 스트리커 목사에게 말했다. 손이 촛불에 타는 이 고통을 견디고 있는 동안만이라도 그녀를 만나게 해주십시오. 사람은 사랑 없이는 살 수 없다. 그러나 사랑에 빠지는 것은 위험하다. 사랑은 우리의 눈을 멀게 하고 귀를 멀게 하고 이성을 멀게 한다. 사랑은 우리를 격정적이게 만들고 맹목적으로 만든다. 사랑은 우리를 바보처럼 행동하게 만들고 어리석고 무모한 사람으로도 만든다. 그래서 사랑은 위험하다. 사랑은 불이고 폭풍이며 다이나마이트다. 보라, 그림을 그려야 할 손을 불 속에 집어넣는 저 무모하고 격정적인 사랑을. 사랑이 이렇게 위험한 일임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모두 사랑을 찾아 헤맨다. 그리고 일단 사랑하는 사람을 만나서 사랑에 빠지게 되면 다음 순간에 무슨 일이 일어날지 상관하지 않고 오직 사랑을 갈구한다. 마치 브레이크가 파열된 급행열차에 올라탄 것처럼 말이다. 사랑으로 한껏 달아오른 이 열차는 우리의 정신과 육체가 그 모든 에너지를 소비하여 지치고 망가질 때까지 멈추지 않는다. 도대체 왜 그러는 거죠? 라는 물음이 나올 수 있다. 그러나 사랑에 빠진 사람에게 그 물음은 통하지 않는다. 왜 당신은 그 사람을 사랑하지요? 하고 묻는 것은 바보 같은 질문이다. 사랑에는 이유가 없다. 사랑은 무엇 때문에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어쩔 수 없이 사랑하게 되는 것이다. 아무런 이유도 없이, 아무런 이해관계도 없이 열정적으로 누군가를 사랑할 수 있다는 것은 얼마나 아름다운 일인가. 우리는 일생을 통틀어 이런 아름다운 경험을 몇 번 하지 못한다.
그런데 우리는 우리 인생에서 몇 번 오지도 않는 사랑의 축복을 성급함과 미숙함과 충동으로 잃어버린다. 사랑하는 사람을 잃어버리는 것, 그리고 사랑하는 사람에게 사랑을 받지 못하는 것은 우리들의 삶에서 가장 불행한 일이다. 고흐의 사랑은 왜 이루어지지 않았는가? 그것은 그가 못생겼기 때문이 아니다. 가난한 화가였기 때문도 아니다. 그의 사랑은 순수하고 열정적이었지만 함께 사랑하는 지혜와 기술이 모자랐기 때문이다. 사랑은 혼자서 하는 것이 아니다. 쇼펜하우어는 사랑을 두 마리의 고슴도치에 비유했다. 두 사람이 서로 가까이 할수록 서로의 가시가 서로의 몸속에 깊이 박혀 서로의 상처가 깊어진다는 것이다. 사랑을 아름답게 지켜내기 위해서는 현명한 지혜가 필요하다. 왜냐하면 사랑은 신이 우리에게 준 놀라운 축복임과 동시에 위험하고 파괴적인 폭탄이기 때문이다. 우리는 사랑이라는 아름다운 선물을 함부로 다루어서 종종 치유하기 힘든 깊은 상처를 입곤 한다. 사랑하는 사람과 서로 사랑을 할 수 없는 것도 고통이며 사랑하는 사람에게 상처를 주는 것도 고통이다. 사랑을 잃어버리고 사람들은 방황한다. 우리는 이 불같고 맹목적이며 무모하고 우매한 사랑을 똑같이 맹목적이고 우매하게 다루어서는 안 된다. 우리는 사랑의 불과 정열을 다스리고 충동과 광폭함을 다스릴 수 있어야 한다. 모든 일이 그렇듯이 사랑도 첫 술에 배가 부르길 바랄 수는 없다. 기다리는 법을 배워야 한다. 그녀가 내게 다가올 때까지, 그녀가 마음을 열 때까지, 그리고 그녀가 사랑을 받아들일 준비가 될 때까지 한 발자국씩 한 발자국씩 그렇게 천천히 다가서야 한다. 밥을 짓는 것처럼 은근한 불에서 뜸이 들기를 기다려야 한다. 사실 사랑에 빠진 사람에게 기다림을 요구하는 것이 얼마나 무리한 일인지 또 고통스러운 일인지를 우리는 잘 알고 있다. 하지만 열정적으로 사랑하는 것은 사랑에 빠진 사람이라면 누구나 할 수 있는 일이다.
그 열정을 삭히고 기다릴 줄 아는 일은 몹시 어렵고 힘든 일이다. 우리들의 사랑이 아름다워지는 것보다 상처받는 일이 더 많은 것은 성급한 사랑의 열정이 칼과 가시가 되어 우리들의 사랑에 상처를 주기 때문이다. 기다리고 다시 기다리는 것. 그러나 그 기다림마저 사랑하게 되는 것. 그것이 진정으로 아름다운 사랑의 시작이다. 아, 여러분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